한국 남자 쇼트트랙 서이라 화성시청가 2018 평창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1000에서 동메달을 목에 걸었다. 서이라는 17일 강릉 아이스아레나에서 열린 평창올림픽 남자 쇼트트랙 1000 결승 경기에서 1분 31초 6192 기록으로 결승선을 통과 3위를 기록했다. 한국 남자 쇼트트랙 서이라 화성시청가 2018 평창동계올림픽 쇼트트랙 남자 1000에서 동메달을 목에 걸었다. 서이라는 17일 강릉 아이스아레나에서 열린 평창올림픽 남자 쇼트트랙 1000 결승 경기에서 1분 31초 6192 기록으로 결승선을 통과 3위를 기록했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